오늘 날씨가 더워서 그런지 오늘 되게 무기력한 날인 것 같아요. 내일부터 이제 <clears throat> 또 FMD 식단을 시작을 하는데, 안 그래도 해야 된다고 생각을 했는데 어제 이제 인바디 검사를 했어요. 체중은 표준 체중이에요. 체지방량이 평균 이상이고 커피도 못 먹고 고기, 유제품, 달걀도 못 먹어요. 두 번째 날 점심.
언니도 그냥 올렸어. 그다음에 어떻게 말하는데 애들. 언니 바닷가 마을에서 언니가.
맛있겠다. 여보, 고마워.
어? 야, 누구 진짜 고생시켜려고 진짜 평생 고생시켜 그냥.
<laughs> 여보 말이 시대. 무슨 평생 고생시켜. 그래서 나랑 결혼한 거 후회하냐?
왜 어쩔 수 없지.
어쩔 수 없지.
응.
<laughs> 여보.
이런 거 찍지 마, 더러워.
이게 리얼이지 뭐. 월남쌈에 이게 맛있을까?
지금 맛있자고 이거 하는 거 아니잖여?
알았어.
맛있자고 하는 거였으면은 첫날 그만뒀어야 돼.
응. 나는 근데 입맛에 좀 맞는 것 같아.
아, 근데 팽이버섯을 왜 생으로 먹어?
생으로 먹어도 돼.
그러게. 먹어보고 싶어?
아니, 나 팽이버섯 생으로 먹는 거 싫어.
유튜버처럼 이렇게 해줘야지.
어?
손바닥 대고. <laughs>
아.
맛있어?
응?
<laughs>
이거 역시 안 하는데 맛있네.
뭐라고?
입에 넣지도 않았는데 맛있다고?
맛있냐고 물어봐.
아, 엄마 진짜 입 찢어지는 거 아니야?
엄마?
엄마 입 커?
응. <laughs> 걱정돼?
응. 엄마 이만큼 나오겠어.
엄마 입 찢어질까봐? 응.
오늘 뭔가 간만에 포식하는 느낌이다.
응.
요리 먹는 느낌.
응.
저거대로 먹으면은, 아니 저게 책이 뭐야?
응.
어? 나 그것도 몰라 아직. <laughs> 아니 나는 이런 거에 관심이 없으니까 알아볼 생각도 안 하고 지금도 알아보기 귀찮아.
몰라. 응. 응.
그냥 여보가 하라니까 먹는 거야.
응. 그래.
차라리 이게 낫지. 내가 막 알아보고 막 피곤하게 이거는 영양소가 뭐 부족하느니 막 이런 얘기하면은 나는 항상 그런 것 같아.
응.
공부도 학원 다니라고 하니까 다니고 학교 다니라고 하니까 다니고.
엄마.
FMD?
응, 응, 응.
Food.
아빠 영어 하지 마.
여보 얼굴이 안 나올 수가 없는데?
응. 거지다 거지.
아, 아이고, 아이고. 맛있게 먹자.
맛있게 드십시오.
응. 빼고 나니까 풀밖에 없네.
누가 감시하는 것 같은 느낌이야.
<laughs>
아니 어디 아파서 먹는 게 아니고 건강해지려고 먹는 건데 뭐.
언니 아무도.
응. 응.
아우, 피크닉 오신 것 같아. 이걸 안 남겨둘 수가 없네. 누구야? 아,
와, 좋아요.
너 입 벌리는 거다.
예쁘다. 예쁘다, 예쁘다.
<laughs> 보내줄게. 나게.
맛있겠다. <laughs>
<laughs> 쟤네 앞에서 먹어, 삼촌.
내가
쟤네 앞에서.
요 위에 질 순, 요 밑에 거는
봉투 여기다 올려놓을게.
향을 한번 느껴봐야지.
연한 걸로 다.
우와.
물 밟아도.
방금 딴 깻잎.
맛있어.
와, 쑥갓.
아,
저 짜 맞춰야지 짜 안 되는 끝났어, 끝났어.
냄새 좋지?
아니,
언니 이쪽에 말.
아, 이거는
응?
아욱.
아욱이라고 합니다. 여기 상추도 좀 몇 개 있던데?
그거 지금 그,
아, 이거 상추예요? <laughs>
모른다.
이렇게 봉오리 달린 게 아욱이구나.
어,
이게 아욱.
여보 아욱!
그래.
아욱.
원아욱.
아, 이빨이 시원찮.
아니, 바구니 쓰라고.
아, 여기다 해?
바구니도 예뻐.
바구니가 이뻐.
색깔이 지금 딱.
아우, 이게 이쁘대.
아, 이것도 그.
이쁘다, 아욱. 아욱 꽃 되게 이쁘다.
다 안 들어갈 것 같아.
하다 삶아서 이거 무쳐 먹으면 맛있어.
유니지.
이런 거나 먹어야겠다.
근데 왜 질기다 그래?
이따가.
진짜 힘들었어. 이제 나도 그래서 이제 늙었나 보다.
여보,
내가.
아, 뭐야? 꽃다발이야?
프로포즈.
뭐야?
깻잎다발.
아이고, 행복해네. 이쁘다, 야, 꽃보다 낫다.
뭐래? 놀아준대?
비밀은 뭐야? 일단. 어? 왜?
나.
왜?
응.
아, 긍정적으로 진짜 쫓겨나기 딱 좋지.
부자가 깻잎 부자.
시작해. 다 먹고 들어가게.
<laughs> 먹고 싶으니까. 지안이 밥 먹는 거 보면서 자린고비 같다고.
맛있으니까.
먹을 것도 아니면서.
막 이럴 때 한번 생각나면 피고 싶은데 피면
뭐 니코틴이
아니, 얼굴 나오지 말라면 왜 자꾸 봐?
모자라서 피는 것도 아니고.
카메라 의식. 여러분, 마늘은요 이렇게 까는데
이거를 빨간 걸 속껍질을 닦아야지.
어? 빨간 거?
<laughs> 욕먹는 마늘 까기. 아, 어머님 덕분에 간식을 푸짐하게 먹겠다.
응.
맛있어?
짜.
짜? 응.
아니, 요새 하도 간 없는 걸 먹다가
나 줘봐.
이걸 뺏어 먹어.
응. 우와. 와.
다 떨어지네.
응. 음.
나 바나나 먹고.
먹는데.
진짜 우리 좀 그래도 5일차에 타락했다.
잘하고 있는 것 같아, 그래도. 잘하고 있어.
약을 왜 먹기 시작했냐고.
인천에서 먹었다고?
맛있어?
사서 고생을 한다고.
사서 고생한다고.
저도 아빠 엄마처럼 오랫동안 건강하게 살고 싶어서요.
잘 먹었습니다.
배불러. 이거 나중에 먹어.
그래, 아껴 먹자.
근데 생각해보면
아니, 근데 우리 지금 이거 먹어야 돼. 왜냐면 이따 조금 먹을 거잖아, 그치?
그럼 하나 나눠 먹자.
아, 싫어.
아, 못 먹어.
그래, 같이 나눠 먹자.
반만. 머릿속으로 뺏어 먹어.
나눠 먹자.
나 그럼 커피도 못 마셔?
네, 커피 안 먹어요.
라떼 아니었고?
네.
어떡하냐, 보라. 커피를 못 먹어.
근데 뭐 그렇게 생각이 안 나더라고요. 근데 이거 아니어도 라떼는 끊으려고 했어요. 라떼 먹으면 너무 완전 무슨.
되게 여보 뭔가 과수원 며느리 같아. 과수원의 시집원. 그러나 쫓겨날. 와, 매실 봐.
지안아, 이거 따자. 이거 먹자.
승아도 하나 따고 요거 따면 되겠다.
이게 천도 복숭아래요.
어.
다 먹다 주지?
이것도.
빵. 땄어.
잘했어. 향이 엄청 좋다고?
향 되게 좋아. 맡아봐.
하나 더.
엄청 좋지?
너무 좋다.
여기 이렇게
응.
닦아서 할머니 할아버지 갖다 드려.
맛있겠다. 완전 잘 어울린다.
우리 시골 와서 살자.
누구 고생시키려고. 응? 맨날 아 이쁘다 좋다 막 하루 하루 와서 여보는 지금 농촌 체험이야.
맛있다. 이거 찍어줘봐. 자, 이거 찍어봐. 아니, 흐르는 물에 닦는 거야.
내가 닦을게.
자, 다 씻은 거 여기 주세요. 예쁘다. 사과 같아.
이것 봐, 예쁘대.
<laughs>
아, 말랑말랑해.
농촌 생활 초짜의 특징 1.
이거 말랑말랑해.
말랑말랑해?
무조건 예쁘다.
이것도 말랑말랑해. 이쪽이 너무, 아.
응, 봐봐.
말랑말랑 잘 익어서 그래. 하나씩 고르세요. 물 끄고.
나 하나씩 고르라고?
응, 하나씩 고르세요.
아, 나 이거 말고, 이거.
어. 저 어른들 갖다 드려. 다이소? 다이소 하는 거야?
진짜 정신 차려.
근데 나도 자아야 있잖아. 그러면은 그걸 얘기해줬어야지. 그래, 그게 나. 나는 나를 모르는데 저 포함해서 저한테 그 얘기를 처음 말해준 사람이 보라 대표님.
아, 진짜요?
응. 어,
아, 그래요?
근데 왜 EM 펀드 중에 마켓에 투자를 하고 그 다음에 가구를 사기 시작했어요.
음.
내가 고유하게 가지고 있는
진짜 맛있어요. 맛있지?
맛간장도 한살림 거야?
아니, 아니. 맛간장 한살림 거 해도 되고, 맛있지?
너무 맛있는데?
그리고 여기는 조미김을 넣으면 안 돼. 김밥김을 넣어야 돼. 근데 김밥김 중에서도 한살림 김밥김이 진짜 맛있거든? 너무 맛있는 거야. 이거 진짜 맨날 먹고 싶어.
너무 맛있는데?
그래서 이거 먹는 날 형부가 치킨을 시켰어. 치킨 안 먹고 싶더라고.